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팩토리입니다. 차량이 캐딜락ATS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이제 제논 라이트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자, D3S를 사용하다 보니까 뭐 데이라이트 옆쪽에 라인 색상이랑 제논 램프 전구 색상 굉장히 다르죠. 다르고 어둡고, 또 한 가지는 범퍼 쪽에 있는 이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라이트가 켜지면서 아예 꺼져 버립니다. 그래서 작업은 두 가지를 진행할 건데, 램프 교환하면서 캣아이즈 제품으로 좀 백색이면서 밝은 제품으로 하고, 자, 범퍼 쪽 데이라이트를 dimming이 돼서 라이트가 켜져도 dimming 상태로 켜지게끔 하는 활성화 작업까지 두 가지를 동시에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캣아이즈 교환을 일단 조수석 먼저 끝냈습니다. 운전석이랑 비교해보면 뭐 색감에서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색상만 뭐 흰색으로 되는 게 아니라 캣아이즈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D1S만큼은 아니지만 꽤 광도가 괜찮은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초점 부분에서 자, 여기 D3S보다는 훨씬 더 밝고 면적이 조금 더 넓게 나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D1S 광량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 정도 캣아이즈 정도 사용해서 광도도 조금 더 올리고 색깔도 하얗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바로 솔라룩스 D3S 캣아이즈 제품입니다. 자, 운전석까지 저희가 교환을 모두 했고요. 자, 이렇게 범퍼 쪽 데이라이트도 dimming이 되면서 작동이 됩니다. 자, 이제 라이트, 그 다음에 라이트 옆에 있는 데이라이트, 범퍼 쪽 데이라이트까지 굉장히 일체감 있게 잘 작업이 되었습니다. 자, 작업 시간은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네, 시간은 예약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ATS 프리미엄 등급의 라이트 교환 작업, 그리고 범퍼 데이라이트 dimming까지 작업 모두 마치겠습니다.